전하! 육손이 확실합니다. 어떻게 할까요, 전하?
잠깐! 나 육손, 오나라의 장수로서 유비와 1대1 대결을 하고 싶소.
내려!
멈추어라. 네가 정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지. 하지만 나를 원망하지 마라.
좋다. 음. 자, 간다! 이야! 이야! 칼쓰기가 어딨어?
아, 너 칼 안 썼어?
아이, 뻔히 맨손인 거 봤으면서.
아니야, 난, 아니, 칼 있는 줄 알았지.
어휴, 얍삽이!
아우, 진짜 같은 편이라도 싫다.
아, 진짜 굉장하다, 진짜. 아, 됐어. 나 빈정상에서 갈래.
아우, 야, 야, 이렇게 가면 안 되지.
아, 나도 이런 식이면 여기서 못 싸우지. 싸우려면 강릉성으로 와. 전쟁하고 전투에는 삼국지전에서 끝장을 봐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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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랑케야, 어?
랑케가 아니라 육손이라고, 육손.
아이고.
아유, 진짜 나 빈정상에서 진짜 갈 거야.
야, 야, 육순아!
야, 야!
야, 야, 얘들아!
얘 봐.
아, 나는 촉나라의 유비다!
얍삽하게 때리고 싶을 때 삼국지천.